이 친구가 삼 점 공칠이니까 훨씬 좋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 단계에서 이 친구가 잘립니다. 레몬과 잎을 주소재로 하고 제시된 타원을 보조 조형 요소로 하여 대비와 리듬감을 표현하시오. 교수님들이 과연 이 스피커가 소리가 잘 나오고 기존에 있었던 그 스피커의 형태를 그리라고 하는 주제였을까? 그건 아니라고 봐요. 안녕하세요. 그림을 분석하는 TV 그분티비입니다. 오늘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세부 요강 한번 들여다보고요. 입결 내용 확인하고 합격생 재현작과 성적까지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집 인원을 올해는 굉장히 유심히 봐야 돼요. 왜냐하면 무전공 때문에 모집 인원이 팍팍 변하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요 칸들 각 단과대별로 무전공이 설치되어 있는 인원수들입니다. 지금 무전공이 다 만들어졌는데 예체능 조형대학만은 제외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비실기로 안 빠져나갔어요. <laughs> 인원 변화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작년 정원이에요. 작년 정원인데 수시에 실기 위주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산디, 시디, 도예, 금속공예, 조형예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실기 위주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에서 선발하는 인원은 동일하다. 그렇지만 정시를 이렇게 보면은 정시 요렇게 있습니다. 각 과별로 마이너스 세 명씩, 세 명씩 줄었어요. 과별로 세 명씩 줄어서 조형대학의 총 열다섯 명의 정원이 줄었습니다. 전형별 실기 고사 일정입니다. 과기대 같은 경우는 단계 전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시 일정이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단계 전형을 하는 학교들끼리 어떻게 매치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경쟁률의 움직임이나 일 단계 컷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민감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과기대 실기고사 일정은 시월 십구일인데 다른 학교들 한번 볼게요. 단계 전형을 하고 있는 다른 학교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하나도 겹치는 학교가 없어요. 네. 그래서 시월 오일 중앙대학교 공간연출부터 시작을 해서 십이일이 숙명여대, 그리고 일주일 후에 과기대를 이렇게 시험을 보게 됩니다. 실기고사가 전혀 겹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학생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겠죠. 네. 삼 컷 이내에 나름대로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는 학생들은 조금 더 여유롭게 리스크 없이 여섯 개의 학교를 다 쓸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삼 등급 컷에서 간당간당하게 아 이거 어떡하지? 막 이렇게 고민하는 학생들은 학교를 쓸 때 더 예민하게 등급을 계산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형 방법을 보면은 수시 같은 경우 일 단계에 내신 백 퍼센트, 이 단계로 가면서 실기 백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에서 중요한 점은 등급별 반영 점수가 있어요. 등급하고 단위수가 아니라 등급 환산 점수하고 단위수를 같이 곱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지원자 A 학생과 지원자 B 학생이 있어요. 단위수를 가지고 내신 등급에 이렇게 환산을 해서 보면은 이 친구는 삼 점 일사예요. 이 친구는 삼 점 공칠이에요. 그러면 내신 성적으로 봤을 때 이 친구가 삼 점 공칠이니까 훨씬 좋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 단계에서 이 친구가 잘립니다.
왜? 일 단계에서 얘가 왜 떨어졌지? 여기에서 보시면은 최종 점수 반영 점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환산점을 보면은 이 친구는 구백칠십팔 점 오칠 나왔어요. 이 친구는 구백삼십이 점 일사 나왔습니다. A 친구는 지금 보면은 사, 일, 삼, 오, 삼, 이, 사, 사 대체적으로 오 등급 이내권에 들어가면서 뭐 사 등급이나 삼 등급 또는 일, 이 등급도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B 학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일, 이 등급, 일, 이, 삼 등급에 그게 훨씬 더 커요. 사 등급이 두 개고, 그렇지만 이 친구는 칠 등급이 하나 있어요. 사회에서 칠 등급이 하나가 떠버렸어. 그러다 보니까 칠 등급이라는 게 뭐야? 여기에서 오백 점 들어갑니다. 오백 점. 오 등급에서부터 칠 등급으로 이렇게 가면서는 사백육십 점이 떨어져요. 이 칠 등급 때문에 얘가 데미지를 확 먹이면서 전체적으로 총 반영 점수가 구백삼십이 점까지 떨어집니다. 평균 등급이 훨씬 더 높아 보이지만 실질적인 반영 점수에서는 A 학생이 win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젠 잘 이해가 가시죠? 이거 총점 계산 정말 꼼꼼하게 잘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단계 전형을 하고 있는데 검정고시 출신자들도 지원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과목 석차 배분율 등을 본교 자체 기준에 의해서 비교 평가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점수냐면은 검정고시 점수가 환산이 됩니다. 반영 교과목은 국어, 영어, 사회, 한국사, 도덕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딱 삼 등급 환산점으로 봤을 때 구백팔십 점을 딱 줍니다. 검정고시를 본 학생이라면은 서울과기대를 지원해서 조형대학을 쓴다면은 백에서 구십 점 이상 그렇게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수시 입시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합격자 평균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최저를 통과하고 나면은 이게 이 단계로 점수가 환산되지 않아요. 이 단계에서는. 디자인학과, 그래서 산디, 씨디 보면은 대략 어쨌든 다 이 점대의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뭐 시각 디자인과가 점수가 조금 더 최저가 낮긴 낮았네요. 그래서 이 점 오일, 이 점 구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예과가 삼 점 이육 되어 있고 금속공예과가 이 점 구구, 사 점 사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검정고시 출신자도 딱 삼 점 영이 나와야 된다는 게 대부분 이 점대의 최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신 등급이 딱 삼 점 영 그 정도라면 이제 도예과를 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입학생 평균, 평균을 보면은 요 정도 이 점대 중반 또는 이 점대 초반, 네, 그런 평균 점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정시모집, 서울과기대 정시모집 같은 경우에는 산디과 수능 백 퍼센트 들어가는 과는 수학을 이십오 퍼센트 필수 반영을 하고 있고요. 디자인과 산디과의 수능 백 퍼센트 전형을 제외하고는 국어, 영어, 탐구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이십오 퍼센트, 탐구가 삼십오 퍼센트, 탐구 반영 비율이 조금 더 크죠. 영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일 등급 백삼십오 점, 그리고 백삼십이, 백이십팔, 백이십 여기까지는 점수 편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렇죠? 과기대가 정시에도 단계 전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영어는 삼 등급 이내 권역을 이렇게 잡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평균 점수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실기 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포함되고 있죠. 백분위 평균이 육십팔 점 공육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영어 삼 등급 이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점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실기 전형입니다. 일 단계 합격자 최저 지금 여기 굉장히 낮아요. 육십이 점 오, 칠십구 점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사 점 일 대 일 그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쓰면은 거의 통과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봤을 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조금 더 높죠. 경쟁률이 조금 더 높았기 때문에 최저 점수가 좀 더 높게 나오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요게 또 중요합니다. 합격한 학생들 백분위 평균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지금 시산디는 이 등급대 이렇게 나오고, 금속공예과도 지금 이 등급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도예과가 어, 삼 등급대 중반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과기대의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성적대를 조금 유추를 해본다면은 구십 퍼센트 권역에 들어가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국민대 무전공 쪽으로 많이 쏠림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 단계에 통과하는 최저컷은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렇지만 종합적으로 합격하는 합격생 평균 백분위는 소폭 하락되지 않을까, 어디? 시산디 계열 쪽에서만 하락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과기대가 각 전공별로 유형이 약간 그 전공 색깔들이 많이 드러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각 디자인. 레몬과 잎을 주 소재로 하고 제시된 타원을 보조 조형 요소로 하여 대비와 리듬감을 표현하시오. 과기대 시각 디자인과 같은 경우는 그런 시각 언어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게끔 저런 조형 언어를 잘 해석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림을 준비하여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소묘는 거의 다 비슷비슷합니다. 하나의 레몬을 비스듬히 잘라 반쪽을 들고 있는 손을 묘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을 주고 그 사진을 고스란히 소묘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소재도 나오고 그 형태의 변형된 것도 상상해서 소묘를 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산디과, 산디과는 어떻게 나올까? 삼 번 문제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 것을 디자인하시오, 자전거를 디자인하시오, 운송수단을 디자인하시오, 스피커를 디자인하시오. 사실 운송기기나 이런 생활용품에서 한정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중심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공예계열 문제 한번 또 볼게요. 작년 정시모집 같은 경우에는 비누하고 두루마리 화장지를 가지고 주전자를 디자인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어쨌든 공예과는 컵 잘 그려야 된다, 또는 주전자 잘 그려야 된다, 그런 비례 잘 알아야 된다, 이런 것들은 일단 기본으로 세팅을 해야 되는 거. 씨디, 산디, 공예 이렇게 주제가 출제되는 유형이 조금 더 또렷하게 보이는 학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볼 재현작은 산업디자인과 합격한 학생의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플 디엔에이, 예전에 요 그림 기억나시나요? 요 그림 정말 역대급 점수로 건대 글로컬 합격한 학생을 배출한 그런 학원인데, 네, 수지 피플입니다. 수지에 위치한 피플 디엔에이 미술학원입니다. 피플 디엔에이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그림 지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공관 소묘하고 나무 질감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 이런 방식으로 소묘가 출제가 되었고요. 거기에서 여러 가지 그런 부속들, 반도체와 부속들을 가지고 이렇게 스피커를 디자인하라고 주제가 출제되었어요. 사실 이 그림 보내주시면서 원장님께서 그러셨어요. 아, 재현작 좀 하는데 대충 하고 호다닥 도망갔다네. <laughs> 물론 현장에선 이거보다 조금 더 꼼꼼하게 잘 그리지 않았을까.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칼라 포인트 정확하게 쓰고 있고요. 그래서 메인에 뭐 스피커를 디자인하라고 했기 때문에 스피커 들어가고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부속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가장 눈에 띈 그림이 이 그림이었어요. 이렇게 두 장을 보내주셨는데요. 아, 이 친구 그림은 진짜 딱 봤을 때 많은 걸 알고 있는 학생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일단 소묘 열심히 꼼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왼쪽에 그 진공관 그 형태 그대로 들어가고 오른쪽에 나무 질감을 살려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전자 부속들이 많이 있었어요. 반도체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지금 이렇게 스피커 구조를 만들었는데, 교수님들이 과연 이 스피커가 소리가 잘 나오고 기존에 있었던 그 스피커의 형태를 그리라고 하는 주제였을까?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그 학생이 조형 원리를 얼마나 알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더 직관적으로 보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떤 점에서 제가 봤을 때 조형 원리가 탁월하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나, 네, 여러분들 그림 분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메인 포인트죠. 포인트는 화면에서 센터 부분에 이렇게 빵 들어가죠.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이 포인트를 강조하기 위한 면 구조들이 들어갑니다. 면 구조, 이 그림에서는 어떻게 썼나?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계 설정한 다음에 작은 귀염둥이 뿅 들어가면서 여기에서 면적 대비 이런 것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이런 면 구조와 포인트와의 면적 대비도 만들어내고, 여기서 작은 형태도 다시 만들어내면서 이런 형태에 대한 면적 대비를 만들어내면서 주제부 세팅을 하죠. 거기에서 다시 옵션으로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서 메인에서 크게 자리 잡고 있는 이 포인트를 다 강조하고 있어요. 요 정도 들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포인트가 여기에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 포인트를 조금 더 화면 전체로 확장시킵니다. 요렇게 움직이면서 포인트가 빠져나오기 시작해요. 이렇게 빠져나왔어. 그러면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겠죠. 이쪽으로 쭉 가서 시선을 전체적으로 확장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디? 요렇게 포인트가 화면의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갔으니까 시선에서 다시 이쪽, 이쪽, 이쪽 잡아주면서 화면 전체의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우리 이렇게 그리면서 합격한 학생들 성적도 한번 봐야겠죠. 어느 정도 점수에 학교를 쓰나 이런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 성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백십구 표점에 팔십일 퍼센트 삼 등급. 어, 수학도 봤네요. 네, 수학 봐서 육십구 퍼센트 나왔고, 아, 영어 한국사를 잘하네. 일 등급 이렇게 나왔고, 동아시아사 이 등급, 세계사 사 등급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국어하고 세계사가 조금 흔들렸지만 영어하고 동아시아사 요 두 개는 그래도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는데, 프로그램 한번 또 돌려봐야겠죠. 네, 그리날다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네, 그리날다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오, 그래서 여기 무전공에 관련된 내용, 수시 지원하는 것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이 올해 이천이십오 학년도 세팅으로 완벽하게 탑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젠 데이터 보내주시면은 신형 버전으로 이렇게 돌려볼 수 있어요. 어쨌든 성적을 입력했습니다. 산업디자인 전공, 아, 이십일 점 칠 낮은 위험 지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경쟁률이 치솟았을 때 사실은 일 단계 넘어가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합격했는데 지금 구십 점 입력했더니 합격 가능 떠요. 점수가 몇 점이었을까요? 대략 구십이 점? 합격 가능 이렇게 뜨네요. 물론 예비가 있었기 때문에 어, 합격할 수 있었겠지만 어쨌든 안정적으로 최초합을 한다면은 구십삼 점 이렇게 입력했을 때 합격 확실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 이 친구 그림 점수는 어떻게 나왔을까? 이게 사실 되게 궁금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더 수능을 잘 봤어. 화작을 선택해서 국어 백이십칠 점에 구십일 퍼센트, 생활과 윤리 육십삼 점에 구십일 퍼센트 이 등급, 윤사는 오십구 점에 칠십일 퍼센트에 사 등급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영어는 삼 등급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삼 등급 이내는 뭐 크게 편차가 없을 것이다. 대체적으로 합격하는 학생들의 등급은 삼 등급 이내일 것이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렇게 봤을 때 보면은 평균적으로 깎아먹는 애가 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 아까 그 친구보다 십 점 정도 높아요. 아까는 이십 몇 점 낮았죠. 근데 십 점 팔 낮은 불안지원 이렇게 나옵니다. 점수가 조금 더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이 친구 구십일 점 입력하면, 아, 네, 구십일 점 입력했을 때 합격 확실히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어쨌거나 실기 점수는 구십일 점 이상 이렇게 나온 학생이지 않았나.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구십일 점이 아니라 구십 한 육, 칠 점 거의 A 플러스급 나오지 않았을까? 제 사심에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서울과기대라고 한다면은 실기에서 각 전공별로 굉장히 또렷한 출제 유형과 출제색이 분명히 있다. 소묘가 커진 만큼 소묘에서도 나름대로 그런 표현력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준비해 주셔야 된다. 이런 거. 그리고 디자인 파트 기본적인 원리는 다 똑같다. 그 포인트를 강조할 수 있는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것들이 화면 구성과 동일하게 움직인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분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